욕실 청소할 때 뽀득뽀득 깨끗이 닦으려면 하나의 세제로는 왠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생활유해물질 전문가 조성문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과일을 어떻게 씻어 드시나요? 혹시 모를 농약이나 이물질을 씻어내기 위해 베이킹소다를 식초와 같은 산성물질과 함께 사용하는 경우가 많으시죠? 사실 베이킹소다와 식초의 화학 반응은 산성과 염기성이 만나서 중화 반응을 일으키는 것으로 이산화탄소가 생겨서 거품이 생기는 것이지 세척 효과에는 그다지 효과가 없습니다. 오히려 밀폐된 공간에서 사용할 경우 산소가 부족해져 호흡곤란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같이 사용하려면 하나의 물질을 먼저 사용하고 나서 시간을 두어 다음 물질로 닦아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흡입하면 안 되는 것이 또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이것들인데요. 욕실 청소할 때 뽀득뽀득 깨끗이 닦으려면 하나의 세제로는 왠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시죠? 그래서 여러 세제를 혼합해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시죠? 사실 세정제끼리 혼합하여 사용할 때에는 인체에 치명적인 유해물질이 부산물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다른 세정제와 혼합하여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산성계인 욕실 세정제와 염소계 표백제인 락스를 함께 사용하면 화학 반응으로 인해 인체에 유해한 염소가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절대 함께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욕실을 청소할 때에는 되도록 문을 열어두고 환풍기를 켜서 공기가 잘 통하도록 해야 하고요. 기침이 나거나 어지러우면 바로 바깥 공기를 쐬셔야 합니다. 호흡곤란이 일어날 수 있어요. 세정제, 세제류, 이물질을 닦는 제품으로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여러 화학물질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성 문제가 빈번히 발생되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평상시 아이가 함부로 만지지 않도록 안전한 장소에 보관하는 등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